인류를 괴롭히는 난치성 질환, 알츠하이머형 치매를 치료할 준비된 기업, 레디큐어를 소개합니다. 디지털 엑스선으로 치매를 치료할 수 있을까요? 레디큐어가 개발한 헬락슨이 그 질문에 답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엑스선을 이용, 면역계 기능 회복을 위한 치매 치료 시스템 헬락슨은 고정된 gantry 안에 다수의 씨엔티 튜브를 삽입하고 최적의 펄스 빔 방사선을 방출하는 방식으로 구동됩니다. 이는 미세아교세포의 과활성을 막고 뇌의 신경세포는 살리는 안전하고 효율적인 치료입니다. 헬락슨은 다수의 탄소 나노튜브 펄스형 빔을 이용하여 치료 목적, 환자의 특성에 따라 에너지, 각도, 선량을 조절하여 치료합니다. 이로 인해 기능이 회복된 미세아교세포는 이상 단백질의 양을 감소시키고 뇌신경 가소성을 증진시키며 뇌의 용적을 유지하여 인지 기능을 회복시키는 등 치매 치료를 가능하게 합니다. 암 치료에 사용되는 방사선의 오 퍼센트 미만을 사용하기 때문에 부작용이 없고 해마가 위축되지 않고 뇌실이 커지지 않는 치료 효과를 임상 연구를 통해 입증했습니다.
헬락슨의 시제품을 지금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 치매 환자분들과 그들의 보호자, 가족들 간의 생이별을 팔십 퍼센트 이상 없애드리겠다 하는 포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전 국가적으로, 전 인류적으로 많은 환자들과 보호자들을 괴롭히는 난치성 질환 극복을 위해서 저희 대표뿐만 아니라 모든 임직원 일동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